네, 안녕하세요.
헬리가.
네, 이번엔 천사맛 쿠키한테 자력이 없다면입니다.
근데 진짜 자력 없게 하게? 어떻게 해, 그렇게?
네. 보물 이렇게 하면, 아니, 이게 아닌데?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하면은, 잠깐 천사맛 쿠키 체력이 160이네요. 하겠습니다.
나?
해. 새처럼 날아가 볼까요? 날개, 어떻게 날아가? 네, 제 친구는,
차고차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는.
네,
시끄러워서 참 죄송하네요.
제 친구랑 저랑 같이 천사맛 쿠키한테 자력이 없다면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천사맛 쿠키한테 자력이 없으면 용감한 쿠키보다 체력만 많을 뿐이고 아무 능력 없습니다.
뭐. 근데 진짜 자력이 없어.
자력 없다고. 이 보물 능력 뭔지 알아?
몰라.
자력을 없애는 거야. 너 이 보물 없냐? 그래서 이 보물 유령해적의 코인섬에서만 필요해. 유령해적의 코인섬에서만 쓸모가 있어.
아우, 옷을 쪘다구로 가면 어떡하자는 겁니까?
그래서 그냥 제 친구 방 녹화하게 냅두죠 뭐. 렉이 왜 이렇게 잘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렉권인가?
네, 핸드폰 필름을 떼서 핸드폰이 더 깨끗해졌네요, 저는. 패스를 하란 말이야!
여러분 잘 모르신다면은 천사맛 쿠키가 만약에 자력이 없다면입니다.
그렇지, 태클을 해야지!
성엽아, 너 그거 알아?
뭐?
이거 할 때 녹화하는 사람만 목소리 크면 된다?
아, 진짜? <laughs> 나 한번 더 크게 해줄게. 한 판 더 해볼까요?
성엽아, 그렇게 소리 크게 하면 안 돼. 시청자들이
응.
소리가 꺼졌다 켜졌다는 현상 때문에 안 될걸? 그니까
그렇구나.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나도 그거 알아서 다음부터는 소리 줄였어.
할게요, 한번. 알려성이 있는데, 제 팀에 줄라리가 제일 좋은데. 16레벨.
너 이거 두 판만 하고 녹화 끝내는 게 좋겠다.
네?
시간을 봐라. 5분 걸리잖냐.
이거 세 판한 건데?
그래? 세 판 하면 이렇게 돼? 시간이?
참 멋지네요, 아유. 안 돼! 그렇지. 골! 박지성! 오지네요.
방금 네 휴대폰에서 진동이 울린 것 같은 건 기분 탓이니?
골 넣으면 원래 이거 진동 울려.
그래?
진짜네.
대단합니다.
제 친구는 무슨 게임 하는지 궁금하시겠지만 차구차구를 하고 있어요.
목소리가 왜 이래, 씨. 아, 진짜 목소리 극혐이다.
소름 돋다고 하겠지?
진짜 소름 돋다, 너 목소리. 아유, 저 김정빈.
와, 맞췄다. 와. 근데 나한텐 애청자가 없다.
애청자가 뭐야?
선생님이 말했잖아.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학원 선생님?
말했잖아.
아, 맞다. 아, 나는 좋아하는
시청자는 그냥 시청하는 사람이고.
애청자, 이씨. 아우, 진짜, 우와.
왜?
너 아직도,
자력이 없어. 만약에 천사맛 쿠키한테 자력이 없다면이야.
진짜 저희 집의 골든볼은 쟤네가 거의 1등이겠네요.
내 보너스 타임에서 자력이 없습니다.
네, 저는 원래 거의 4시쯤에 한 녹화를 하는데, 이제부터 월수는, 네, 이 친구는 집에 맨날 와가지고 할 건데, 저는 녹화는 월수밖에 안 할 겁니다. 미리 말해두지만. 어차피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 구독 버튼은
아, 구독도 해주면 감사하겠지만, 앞으로 재밌는 게임을 올릴게요.
내 옆에 있는 친구 말대로 구독을 눌러주면 너무너무 고마워요.
앞으로 재밌는 게임 많이 해줄 테니까 구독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추천 절차, 아니, 추천 절차 좀 빼고. 아프리카 TV도 아는데 추천 절차지 왜 나오지?
저희 지금 꿀기가 저렇게 잘하는지 저도 몰랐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에이.
제 친구 지금 자동으로 하고 있고요. 제 친구가 하고 있는 방송 보고 싶으면 뭐라고 쓸지 모르겠지만 그냥 사구차구 치면 됩니다.
아니, 차고차고라 말하지 말고, 뭐라 할까?
뭐라고 쓸 거야?
네가 정해봐. 뭘 하면 될까?
차구차구 자동? 자동으로 이기기?
아, 차고차고, 자동 모드.
아, 내 친구가 차구차구 자동 모드라네요. 차구차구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될 거고요.
네, 나중에는 이제 피파도 할 건데, 하다가 15분이 넘으면, 14분 정도 되면 끌 거니까, 그래도 기대해주세요.
응?
피파는 할 겁니다. 네, 피파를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피파? 쿠키?
컴퓨터로도 웬만한 애는 못 발라요, 거의.
쿠키런 문질문질에서도 피파 모드 있는데.
아, 진짜? 안 돼, 공 내놔!
잠깐 동안 그 시간에 점수가 올라. 피파 모드.
김영근! 슈!
아이씨. 아!
네, 박든 말든 상관은 없고요.
아깝네요.
제 목표는 그냥 천사맛 쿠키한테 자력이 없다면이었습니다.
그래도 1등입니다. 한 판 더 할까요? 아닙니다. 이번에는 끝 내고 싶지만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laughs> 너 뭐냐?
핸드폰이 87%고 핸드폰 온도가 몇 도일까요? 네, 36.5도네요. 네, 미쳤어요.
미쳤다고? 36.5도가? 그거 우리 몸 온도인데? 야, 뭐해?
핸드폰 너무 김치. 난이 생일 럭키보이네요, 제 팀에서. 줄라리가 하면 좋겠지만. 줄라리 에이씨. 아이, 지성아! 넌 돌파를 해야지. 그럴 땐 헤딩을 해야지.
네, 천사맛 쿠키는 자력이 없다면 용감한 쿠키보다 체력만 많습니다.
진짜 안 되거든. 사실 저도 자동밖에 못해요, 실제로는.
원래 자동 아니었냐?
그렇지, 인성아.
자력이 생겼다. 요정맛 쿠키의 포근한 보호막으로. 요정맛 쿠키가 보이어 갔었어. 잠깐, 내가 방송하는 것도 알려줘야 되지 않아?
아, 맘대로 해.
네, 만약에 천사맛 쿠키한테 자력이 없다면입니다.
근데 만약에 제 친구 거를 보고 싶으면 천사맛 쿠키가 자력이 없다면입니다.
그렇게 할 거야.
네가 한다며 그렇게.
그렇게 할 거야.
그렇지, 줄라리! 에이, 그렇지! 잘했어, 줄라리.
앞에 만약이라고 붙여볼까? 모르겠다.
그럼
에?
만약에 천사맛 쿠키에게 자력이 없다면입니다.
응. 말 잘했다.
내가 말하는 잘하지. 안 돼!
응.
그렇지, 잘했어. 넌 파이야, 넌 역시. 우리 팀.
네가 왠지 심판 같다.
네, 줄라리 예술적인 슛! 골! 네, 환상적인 골입니다.
네가
네.
심판 같은데?
네, 한 판 더 할까요? 아닙니다. 11분 33초니까 딱 한 판은 더 해도 되겠네요. 한 판만 해주겠습니다.
<laughs> 계속 미루는 중.
온도가 왜 이렇게 됐다. 또 햇바닥 같이 생긴 누구지? 아까 전에 저기 있던 거는 S.H 피규어아츠 나루토입니다.
근데 너 닉네임이 아직 없어 있어.
뭐 어떤 거?
닉네임.
무슨 닉네임?
닉네임.
어떤 닉네임? 게임?
게임하는 사람마다 닉네임 있잖아.
나 이거? 헌터 X123.
그래? 나 아직 닉네임이 없어.
쿠키런에서?
아직 닉네임이 없다고. 그래서 내 이름을 닉네임으로 하는 중.
놀라운 돌파 능력. 헤딩! 아유, 키가 딸려요.
네가 왠지 심판 같은데?
그래?
진짜잖아.
알베스! 네! 네, 태클! 네, 저희 팀도 태클 걸죠. 네, 알베스, 네, 알베스 놀라운 돌파 능력. 네, 패스를 안 하다가 갱플을 하면 저렇게 됩니다, 여러분. 네, 김영근 잘했고요. 네, 알레송, 슛!
발.
네, 골입니다! 끝났어요.
네, 제 휴대폰 진짜 느리네요.
네, 저 나중에. 프리킥? 안 돼요? 네, 그렇죠.
장난치기.
바라같이는 아닙니다, 그래도. 그렇지, 에. 그렇지, 그냥 슛!
상관없어요.
그렇죠! 골입니다!
내 녹화는 아닌데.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소리가 너무 컸죠? 죄송합니다.
소리가 크면 피해도 있더라고.
앞으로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 댓글도 달아주시고, 구독도
추천 질차는 필요가 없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천사맛 쿠키에게 자력이 없다면이었고요. 망고빙수 모으기 이벤트는 오늘까지입니다. 그럼 뿅!